네, 6년차 태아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 보험탈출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태아보험 30세 만기 100점짜리 설계안, 신뢰성 있는 의학 정보, 통계 자료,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와 인연을 맺었던 산모님들의 보험금 청구 관리를 도와드리면서 쌓아두었던 청구 데이터까지 이 수십 명의 태아보험 전문 스태프들이 일정 주기마다 비교 분석해서 필수 특약과 권장 특약은 최대로, 불필요한 특약은 배제시킨 100점짜리 설계안을 완성시켰습니다. 2025년 최신 개정판 태아보험 한편으로 끝내기, 추천 설계안과 만기 설정, 담당자 선택, 사은품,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내용 이 영상 한편으로 끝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많은 산모님들이 고민하시는 만기 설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세 만기로 해야 될지 100세 만기로 해야 될지, 어떤 분은 30세 만기가 좋다고 하고 어떤 분은 100세 만기가 좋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최신 데이터를 반영해서 현실적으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하나의 보험으로 100세까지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보험 시장, 이 보험 상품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암보험만 해도요, 원래 최초 1회만 지급하는 암 진단비를 판매를 하다가 2022년도 10월에 발생 부위별로 최대 6회, 7회, 10회까지 지급하는 통합암 진단비, 그리고 전이된 암까지 그룹별로 지급하는 5세대 암보험, 2024년 1월에는 암치료비 보험이 출시돼서 2025년까지 활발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뇌심장 2대 주요 치료비도 마찬가지입니다. 2025년도만 해도 2대 주요 치료비에서 치료별 연간 2회, 그리고 만기까지 보장하는 치료비, 수술비도 반복 지급, 지금 현재는 연간 5회, 6회까지 지급하는 이 순환계 치료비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험 시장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하나의 보험으로 100세까지 가져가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태아보험에서 구성하는 특약의 종류를 살펴보면요, 이 성인이 돼서 노후가 돼서까지 필요한 특약, 그리고 어릴 때까지만 필요도가 높은 특약, 이렇게 인생 전체의 리스크를 대비하는 보험이 바로 이 태아보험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30세 만기 태아보험을 권장을 드리고 있고요. 나는 그래도 100세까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성인 때까지 필요한 특약은 100세 만기로, 어릴 때까지 필요한 특약들은 30세 만기로, 이렇게 30세와 100세를 조합해서 가져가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만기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태아보험 30세 만기 추천 설계안 특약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면서 이 특약이 왜 필요한지, 어떨 때 보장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태아보험은 한 개 회사만 보셔서 안 됩니다. 태아보험은 지금 현재 한 특정 보험사의 상품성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태아보험의 라이벌 구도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태아보험 두 개 회사의 제안서, 특약 내용 전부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A사 출생후 보험료 39,900원, B사 39,670원, 어떤 보장 내용의 차이가 있는지, 어떤 회사가 우수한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설계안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먼저 기본 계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계약 상해 후유장해 1억 원 설정해드렸는데요. 상해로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 훼손 상태를 상해 후유장해라고 정의를 합니다. A사, B사 두 회사 모두 보장 내용은 동일하고요. 말이 어렵죠? 제가 쉽게 풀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유장해 보장되는 범주는 우리 몸의 손톱, 발톱, 머리카락 빼고 거의 모든 범주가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신경계, 정신행동장애까지 보장의 범주로 포함이 됩니다. 교통사고, 상해죠. 척추 압박골절로 인해서 후유장해가 15%가 남았다. 그러면 설정한 가입금액 1억 원에 후유장해 퍼센테이지를 곱해서 1,500만 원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축구를 하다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서 후유장해가 5%가 남았다. 1억 원에 5% 500만 원 지급이 되고, 2억 원 설정했다고 하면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후유장해 정도가 더 심해졌다 하면은 차액만큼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각각의 신체 부위별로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1억 원 설정했고 1억 원만 구성하셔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보험료 납입면제 대상 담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이러한 중대질병의 진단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보험료 납입은 면제가 됩니다. 보험료를 내지 않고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바로 납입면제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유사암 납입지원 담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를 유사암으로 정의를 합니다. 이러한 유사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전체 보험료의 50% 지급해주는 유사암 납입지원 담보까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주의하고 미성숙한 우리 아가들, 이 상해 특약은요, 과할 필요는 없지만 아이가 어릴 때는 필요한 특약이 맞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대로만 구성하셔도 충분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골절 진단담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절 진단담보, 아이가 소파에서 떨어져서 팔에 실금이 갔다, 자연분만 하다가 쇄골골절이 됐다, 아이가 넘어져서 치아가 깨졌다, 치아 파절도 골절입니다. 어떤 식으로 보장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팔에 실금이 갔다, 쇄골 골절이 됐다 하면은 4번, 5번 담보에서 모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50만원 지급을 받을 수 있고, 치아파절, 이가 깨졌을 때는 5번 담보는 치아파절은 제외이기 때문에 보장이 불가하고, A사는 30만원, B사는 20만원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화상진단 담보 보도록 할 텐데요. 심재성 2도 이상 화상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심재성 2도 이상의 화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표피 전층과 진피의 상단 부분이 손상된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요. 얕은 화상은 보상이 어렵겠지만 피부가 약하고 부주의한 우리 아가들에게는 필요한 특약이 맞습니다. 해당 특약 50만원 설정을 했습니다. 다음 상해 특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험금 청구를 도와드리다 보면 간혹가다 다쳐서 장기 입원하는 아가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규모 1인실, 다인실 관계없이 1일에서 180일은 하루 2만원, 만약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했다 하면 5만원 중복 지급돼서 하루 7만원, 상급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했다 하면 20만원 중복 지급돼서 하루 27만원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상해 흉터 성형 수술 담보 어떨 때 보장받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친구랑 부딪혀서 눈두덩이가 찢어져서 성형외과에서 변연절제술, 근육 봉합술을 받고 흉터 제거술, 레이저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보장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해당 특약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안면부, 얼굴은 1cm당 30만원, 상지, 하지는 팔과 다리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cm당 15만원 지급이 되고요. 단 상지, 하지는 3cm 이상 치료를 받아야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상해 1호종 수술 담보, 다쳐서 수술을 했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인데요. 이 1호종 수술 담보는요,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주가 넓습니다. 1종에서 2종은 비교적 간단하고 빈번한 수술, 비관혈 수술 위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3종에서 5종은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 관혈 수술 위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보험을 가입할 때는요, 위험의 리스크가 클수록 보장하는 금액도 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1호종 수술 담보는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일수록 보장하는 금액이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호종 수술 담보는 이 보험 가입의 목적과 취지에 굉장히 부합하는 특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질병 후유장애 담보, 이 특약 제가 별점 5점으로 표기를 해드렸죠. 굉장히 중요한 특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태아보험 30세 만기에서 질병 후유장애 담보 필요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이 태아보험은 정말 다양한 요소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질병 후유장애는 질병으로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 훼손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요. 이 질병 후유장애 담보, 선천적인 장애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뇌성마비로 후유장애가 남았다든지 다운증후군, 사지 결손으로 인해서 후유장애가 남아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5천만 원 설정했는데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이런 특약들은 꼭 빠짐없이 구성해 주시는 게 좋겠죠. 다음, 제가 누차 강조드리는 부분인데요. 이 리스크의 크기가 클수록 보장하는 금액도 커져야 됩니다. 저는 우리 아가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는 바로 소아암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소아암의 진단 받았을 때 진단비 1억 8천만 원, 근데 비사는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설정이 됩니다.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요, 0세부터 14세 암 발생 순위 1위는 백혈병, 2위는 뇌 및 중추신경계 암, 3위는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아암의 진단을 받았을 때 암 진단비, 특정암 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합산해서 1억 8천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암 진단비 1억 원만 설정해도 소아암에 대해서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특정암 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합산해서 8천만 원 지급되는데 보험료는 1,511원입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 1,511원 때문에 나중에 내가 8천만 원 덜 지급받는다고 한다면 내가 가입한 보험이 큰 후회로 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후회가 아예 안 남을 수 없겠지만요, 이 후회를 최소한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보험 설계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재진단암 진단담보 2천만 원 설정해드렸는데 어떨 때 보장받을 수 있는지 핵심 내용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의 진단받고요, 2년 이후에 잔존 암세포가 남아있는 거죠. 즉 암이 완치가 안 됐을 때 2년마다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그런데 비사는요, 2년이 아니라 1년마다 지급을 합니다. 다음 뇌심장 2대 질병보험 어떻게 설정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뇌졸중 진단비를 2천만 원 설정했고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2천만 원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성인보험 준비를 할 때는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뇌졸중 진단비 중복으로 구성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가입하면은 뇌졸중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근데 태아보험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되는 상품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신생아 뇌출혈 진단을 받게 되면 뇌졸중 진단담보에서 20%, 뇌혈관 질환 진단비에서 20% 해서 800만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2천만원 설정을 해드렸는데 왜 부정맥 심부전까지 보장하는 심혈관 질환 진단비로 설정을 안 하셨냐 라고 여쭤보시면요, 이 보장금액 대비해서 이 보험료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만 구성하셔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요, 태아보험 30세 만기로 구성할 때 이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협심증 진단을 받았을 때 보장하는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필요가 없다. 왜냐면 30세 이전에 발생할 확률이 드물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요. 근데 태아보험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되는 상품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계약 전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30세 만기 태아보험을 가입하고요, 혹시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우리 아이의 병력상이나 선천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30세 이후에 태아보험 가입이 제한된다고 하면요, 이 30세 만기 태아보험을 100세 만기로 계약 전환을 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최초에 가입한 특약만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초에 가입을 안 했다고 하면은 계약 전환도 불가하겠죠. 다음, 어릴 때 발생할 확률이 있는 것들을 보장하는 특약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뇌성마비 들어보셨죠? 이 뇌성마비 진단 시에 2천만 원 지급받게끔 진단 자금을 설정을 해드렸는데, 근데 B사는 뇌성마비 진단비가 없습니다. 하지만 뇌성마비는 뇌성마비 진단 담보뿐만 아니라 다른 특약들에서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후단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성마비는 출생 전, 출생 시, 출생 후 뇌가 미성숙한 시기에 뇌 병변에 의해서 발생하는 운동기능 장애를 총칭합니다. 중요한 부분, 뇌성마비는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기존 태아보험 가입자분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 이 뇌성마비 진단을 받고 이 맞벌이를 하시던 부모님들이 부모님 중 한 분은 경제활동을 중단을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뇌성마비는 꼭 빠짐없이 잘 구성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이런 연락이 계속해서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수족구에 옮아왔습니다. 실손보험 말고 혹시 이 태아보험에서 진단비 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다른 애기 엄마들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사실 이 수족구 진단 시에 연간 1회 한도로 30만원 지급하는 이 수족구 진단비 특약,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특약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저는 우선 구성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특약이 차후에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삭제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특약은 차후에 추가는 불가하지만 삭제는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음 로타바이러스 장염, 호흡기 세포 융합바이러스 RSV 감염증에 진단을 받게 되면 30만원, 10만원 지급받게끔 설정을 해드렸고요. B사 같은 경우에는요, 9대 감염병 진단비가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로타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수족구뿐만 아니라 백일해, 혈변, 수두, 성홍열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여러분들 메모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고정 댓글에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요. 들어오셔서 A사, B사 비교 내용과 제안서 발송해달라고 하면요, 저희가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끔 빠르고 신속하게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태아보험 베스트 특약 중에 하나인 질병 입원일당 어떻게 구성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으로 입원 시에 1일당 설정한 가입 금액을 보장을 받습니다. 병원 규모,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의원병원 관계없이 1인실, 다인실, 특실 관계없이 1일에서 30일은 하루 6만원, 그리고 31일에서 180일은 하루 5만원 지급하는데, B사 같은 경우는 1일에서 180일 하루 7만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태아보험에서 왜 질병 입원일당이 중요하냐 이렇게 여쭤봐 주시면요, 우리 아가들 장염이나 수족구, 원인 불명의 고열, 폐렴 등으로 인해서 입원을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의 경험상 잔병치레가 많은 아가들은 1년에 한 번, 두 번, 많게는 세 번, 네 번 이렇게 입원하는 아가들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면역력이 갖춰지면 그 횟수나 빈도는 줄어들긴 하지만요, 저희 경험상 이렇게 잔병치레가 많은 아가들은 입원을 자주 하는 상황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런데 실손보험에서 1인실과 특실은 기준병실 차액의 50% 하루 10만원 한도로만 보장을 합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1인실에 입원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루 10만원 한도로 보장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우리 부모님께서 부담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질병 입원일당과 종합병원 1인실 입원일당 4만원 같이 구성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4만원 구성했는데 556원, 만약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하게 되면 하루 10만원 보장을 받고요. 상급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했다 하면 20만원 추가돼서 하루 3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질병 중환자실 입원일당 하루 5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 이 특약은 어떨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냐면요, 우리 아이가 선천적인 질병이나 출산 이슈로 인해서 신생아 중환자실 NICU에 입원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질병 입원일당과 중복 적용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태어나고 무탈하다고 하면 특약은 차후에 삭제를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질병 입원 일당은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다음은 선천적인 질병 그리고 우리 아가들에게 발생 확률이 높은 다발성 수술을 보장하는 수술비 특약 정말 잘 구성해드렸는데 어떻게 구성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병 수술 담보는요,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하고 모든 수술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A사 기준을 했을 때는요, 선천 이상 수술, 엄마 뱃속에서 가지고 태어난 선천적인 질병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혀 유착증만 제외하고 선천 이상 수술 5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탈장이나 충수염, 편도 절제술, 그리고 혀 유착증을 제외한 모든 선천 이상 수술 50만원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B사는요, 혀 유착증까지 보장을 하지만 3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질병 1호종 수술담보 A사 기준을 했을 때 질병 1호종 수술담보도 선천 이상 수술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빈번한 수술, 비관혈 수술은 1종에서 2종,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 관혈 수술은 3종에서 5종으로 분포가 되어 있고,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주가 넓습니다. A사는 선천 이상 수술도 보장이 가능하죠. 그리고 혀유착증, 대설증, 기타 혀기형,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부위계, 선천성 음낭수종, 피부의 기타 선천기형, 이러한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은요, A사, B사 모두 10만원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A사는 연간 횟수 제한이 없지만 B사는 연간 6회 한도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으로 레이저 치료를 1년에 12번을 받았다 하면은 A사는 12번 다 지급을 하지만요, B사는 연간 6회 한도이기 때문에 6회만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A사, B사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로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간단하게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다발성 선천이상 수술을 제외한 모든 선천이상 수술, 대표적으로 구순열이나 구개열, 토순, 심방심실 중격결손 이런 것들은 특정 선천이상 수술로 200만원 지급을 받는데요. A사는 최초 1회만 지급을 하고 B사는 연간 12회 한도로 지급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B사가 더 유리해 보이네요. 그리고 9세 이하 다빈도 수술 1위는 탈장 수술, 2위는 편도 절제술, 3위는 충수 절제술, 우리가 흔히 하는 맹장 수술이라고 하죠. 이러한 다빈도 수술에 대해서 이렇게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한 특약들을 중복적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탈장 수술하게 되면 A사 기준으로 질병수술비 1종, 장애 10대 질병 수술비, 소아탈장 수술비 150만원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아이들에게 발생 확률이 높은 것들은 특약을 중복 구성함으로써 최대한으로 보장받게끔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 태아보험에서는요, 이 선천적인 심장 기형을 보장하는 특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9세 이하 다빈도 수술 4위는 심장 수술이라고 하고요. 아기 심장에 잡음소리가 나서 초음파 검사를 해봤더니 심방심실 중격 결손에 진단을 받고 추적 관찰하거나 수술을 하는 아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장하는 특약, 어린이 개흉심장 수술 담보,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 설정을 해드렸고요. 장애진단 담보, A사는 8대 장애, B사는 3대 장애로 보장이 됩니다. B사는 시각, 청각, 언어장애까지 보장이 되고요. A사는 지체, 뇌병변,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자폐성, 정신장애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선천적인 장애도 보장이 되고요. 심한 장애 진단 시에는 300만원 플러스 100만원, 400만원 지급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8대 장애 진단 담보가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저희가 보험금 청구를 좀 도와드리다 보면 발달 지연으로 인해서 언어치료 받는 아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언어치료 시에 만약에 질병 코드가 R코드라고 한다면요, 실손보험에서도 비급여 치료에 대해서 보장이 되지만 F코드라고 한다면 보장이 불가합니다. 이럴 때 이 8대 장애 진단 담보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손보험에서 보장을 못 받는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장애출생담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출생담보는 수술을 하지 않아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A사 기준으로 1종, 2종, 3종으로 나눠져 있고요. 1종은 30만원, 2종은 200만원, 3종은 1000만원입니다. 1종은 심방심실 중격결손, 대동맥 혈관의 선천기형, 사경, 폐동맥판 및 삼첨판의 선천기형, 대동맥판 및 승모판의 기형 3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2종은 다지증, 구순열 구개열, 뇌 기타 선천기형 200만원 보장이 됩니다. 3종은 심한 장애라고 해서 사지 감소결손, 다운증후군 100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근데 B사는 A사에서 1종으로 30만원 지급하는 심방심실 중격결손이나 사경 진단 시에도 200만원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 장애출생담보는 B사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체중아 입원했다, 우리 아이가 2.5kg 이하로 태어나서 3일 이상 인큐베이터에 입원했다, 하루 5만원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B사는요, 저체중아 입원했다 뿐만 아니라 아이가 2.5kg 이하로 태어났다 50만원, 2kg 이하로 태어났다 100만원 지급을 하는 출생 위험담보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신생아 질병으로 입원 시에 하루 10,000원 지급하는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A사, B사 어떤 회사가 유리하냐 라고 여쭤보시면요, 여러 가지 요건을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보셨던 것처럼 A사가 B사 대비해서 장점이 있고 B사가 A사 대비해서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좋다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고, 인수 기준, 실제 보상, 산모특약 등 전체적인 밸런스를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영상으로 다 담아드릴 수 없기 때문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카카오 채널 링크 나와 있습니다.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비교한 내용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담당자 선택, 사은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감사하게도 포털 사이트에 보험탈출구로 검색하시면 저에게 가입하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 구순열로 인해서 수술하고 보험금 청구를 요청 주셨는데요. 그런데 두 가지 특약에서 모두 지급이 됐었어야 되는데 한 가지 특약에서만 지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검수 후에 보상 담당자랑 통화를 해서 이런 잘못된 내용을 바로잡아 드렸는데요. 사실 이 보험금 지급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면 우리 아버님들, 사모님들 정신없이 아기를 키우시면서 이렇게 보험금 지급이 정확히 됐는지까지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담당자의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사은품보다는요, 태아보험은 특히나 책임감 있는 관리가 중요합니다. 보험업법에 따르면 3만원 초과 사은품은 위법입니다. 이런 부분도 알고 계셔야겠죠. 저희 믿을 수 있는 6년차 태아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 저희는 설계뿐만 아니라 관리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요, 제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